한번 리액션 영상 갑니다. 울지 않을 거예요. 펜타곤스러운 인트로죠.
3, 2, 1.
여행 컨셉이죠. 여행 컨셉. 제가 5번이에요. 여행, 진호 형과 떠나는 마지막 여행이에요. 컨셉이. 다 너무 해맑다. 세! 아, 이거 참고로 제 아이디어입니다. 캐리어 타고 나오는 거. 원래는 끌고 나오는 거였어요. 자, 여기에 여러분 숨은 디테일이 있어요. Everybody knows 한 가지 말할 게 있어. Listen to my heart. 여기서 뒤에서 Heartbeat 춤추고 있죠? Heartbeat 패러디였어요. 아, 이 음정.
사랑하는 진호 형, 형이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 잘 버틸 수 있었던 거 알죠?
아, 여기
형과 함께한 시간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
저는 여기서 이미 터졌습니다.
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다녀와요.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기다리고 있을게요.
후이 형은 쓰러져 있고요.
진호 형, 사랑해. 진호 형. 봄눈이 올까요?
<laughs> 아니 근데 형구가 너무 슬프게 울어.
올까요?
행복했던 그때처럼 우리 춤출까요? 진호 형, 조심히 잘 갔다 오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 순간 펜타곤 다시 한번 놀아볼까?
아, 어떡해. <laughs> 아, 다시 봐도 너무 슬프다. 제 눈물 버튼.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몇 개 있는데
그때처럼. 진호 형,
<laughs> 이때 <laughs> 진짜 슬프잖아요.
조심히 잘 갔다 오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 순간
엄청 슬펐단 말이에요.
펜타곤 다시 한번 놀아볼까?
근데 이제 이때 봄눈이 올까요? 꽃처럼 하고 저희가 이제 그 주머니에서 꽃가루를 뿌리는데 <laughs> 울고 있다가 아 맞다 꽃가루 뿌려야 돼 이러고 주머니에 손 넣고 기다렸다가 꽃처럼 이랬는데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리고 눈이 올까요? 하고 사랑해도 될까요? 영원히 하는데 이제 다 영원히 할 때 하트 모양 하잖아요. 근데 영원히 <laughs> 이게 진짜 이런 숨은 디테일들이 너무 웃겼다는 거 지금 보니까 귀엽네요. 저는 사실 봄눈 빛나리 봄나리라고 해주시더라고요. 봄나리 하면서 하고 나서 제일 속상했던 게 저희의 진심이 저희가 무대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했던 진심이 닿지 않는 것까지는 이해를 해요. 그 진심을 이해 못하실 수도 있고, 왜냐면 감동은 강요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막 같이 울어달라고 강요를 하거나 이 우리의 감정에 공감을 못하면 정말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좀 충격받았던 게 그 당시에 소수겠지만 그런 저희의 봄나리 무대를 통해 저희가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좀 안 좋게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좀 왜 우냐, 프로답지 못하다라든지, 프로답지 못한 건 사실이지만 프로답지 못한 그런 눈물 속에서도 음정을 칼같이 맞춘 진호 형 정말 대단하죠. 저도 <laughs> 화음을 놓쳤어요. <laughs> 원래 화음을 사랑해도 될까요? 부터 제가 화음을 넣었어야 되는데 사랑해도 될까요? 때 제가 <laughs> 이러면서 못 불렀어요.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. 그런데 그 다음엔 화음을 넣었죠. 정말. 근데 아무튼 되게 진짜 저희한테는 세상이 무너지는 그런 슬픔이었는데 그런 슬펐던 그리고 슬프지만서도 진호 형에게 마지막으로 전해주고 싶었던 어떤 행복의 메시지를 담은 무대가 좀 누군가에게는 안 좋게 보였구나라는 생각이 엄청 오랫동안 속상했어요. 근데 어쨌든 무슨 무대를 펼쳐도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속상해하지 않기로 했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는 좀 많이 속상했어요. 저희가 2차 경연을 준비하면서 그토록 많은 눈물을 흘리고 슬퍼했던 이유는 누군가는 궁금해할 수도 있죠. 아이돌들 그리고 연예인들 다 군대 가는데 군대 가는 게 그렇게 특별하게 슬퍼할 일인가? 근데 사실 저희한테 있어서 진호 형의 군 입대는 단지 정말 그냥 입대하기 때문에 멀어지는 게 슬퍼서 운 게 다가 아니에요. 정말 우리 펜타곤 멤버들이 다시 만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진호 형의 입대를 시작으로 다시 9명에서 노래를 할 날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. 그게 너무 슬펐던 거예요. 그게 모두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정말 진호 형이 가는 것도 물론 슬프죠. 물론 슬픈데 그게 막 단순히 군 입대 때문에 우리가 징징거리고 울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어쩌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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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면 마지막일 수도 있는 이 무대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울었던 거예요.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할 거지만 뭔가 그냥 그랬어요. 저희는 함께 있을 때 너무 즐거우니까. 근데 그 즐거움이 이번이 마지막이 되면 어떡하지? 그러다 보니까 이 경연이라는 시스템 안에 틀에 갇혀서 뭔가 경연다운 무대를 할 수가 없었어요. 하기가 싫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우리의 추억을 만들고 싶은, 어쩌면 그래서 로드 투 킹덤이 저희한테는 되게 고마운 프로그램이죠. 왜냐면 닥터베베 활동 끝나고 지금 저희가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닥터베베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하거나 그냥 조용히 군 입대를 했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로드 투 킹덤을 통해서라도 뭔가 저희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. 윤희는 다 알아. 진짜 말하지 않아도 아는 건 초코파이 뿐인데 이렇게 다 알아주니까 너무 고맙네.